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 나눌 주제는요. 1936년 베를린 올림픽. 아, 그 영광의 순간 뒤에 숨겨진 이야기죠.
네, 바로 일장기 말소 사건입니다. 손기정 선수의 금메달, 정말 대단한 일이었지만 그 이면에는 좀 다른 이야기가 있었죠.
맞아요. 그 영광과 함께 따라온 어떤 저항, 그리고 또 억압? 그런 이야기들을 오늘 좀 깊이 들여다볼까 합니다.
좋습니다. 올림픽 시상대 가장 높은 곳에 섰는데 그 표정이 왜 기쁨이 아니었을까? 여기서부터 시작하면 좋겠네요.
네. 1936년 베를린 올림픽, 손기정 선수 금메달, 그것도 올림픽 신기록이었고 남승룡 선수 동메달, 정말 쾌거였는데
그렇죠. 근데 아시다시피 두 분 다 일본 선수단 소속으로 나갈 수밖에 없었잖아요. 그게 참 안타까운 현실이었죠.
시상식 장면을 보면 아, 일본 이름으로 불리고 또 일장기가 올라가고 기미가요가 울려 퍼지고
맞아요. 사진 속 두 분 표정이 정말 뭐랄까 굳어있죠. 그냥 개인적인 감정이라기보다는 시대의 아픔이 그대로 드러나는 것 같아서. 네.
가슴에 달린 그 일장기가 승리의 상징이 아니라 오히려 억압의 표식처럼 느껴졌다는 거겠죠?
바로 그겁니다. 그래서 어떻게든 가리고 싶어 하셨잖아요. 손기정 선수는 그 받은 월계수 묘목으로 가슴팍을 가리고
아, 네네. 그 유명한 사진 있죠? 남승룡 선수도 바지를 이렇게 끌어올려서 가리려고 애쓰셨다고 하고.
남승룡 선수가 나중에 회고하시기를 손기정 선수가 금메달 딴 것보다 그 묘목으로 일장기를 가릴 수 있다는 게 더 부러웠다고 하셨대요.
진짜 그 말이 너무 아프게 들리네요. 얼마나 그 상징이 싫었으면. 이게 선수 개인의 저항을 넘어서 언론으로까지 이어지는 거군요.
네, 맞습니다. 바로 그 지점인데요. 언론사들이 정말 용기를 냅니다. 8월 13일자 조선중앙일보 그리고 동아일보 지방판에요.
아, 그 사진에서 일장기를 지워서 보도한 거죠.
네, 손기정 선수 가슴 부분에 있는 일장기를 지워서 내보낸 거예요. 처음에는 뭐 인쇄가 잘못됐나? 이럴 수도 <laughs> 있었겠죠.
그랬을 수도 있겠네요. 실수처럼.
근데 동아일보가 8월 25일자 신문에 다시 한번 그 일장기 없는 사진을 실어요. 그때 이제 아, 이건 실수가 아니구나. 명백한 의리조가 있구나. 이게 드러난 거죠.
와, 정말 대담한 행동인데요. 그 식민 통치 아래에서 언론이 할 수 있는 어떻게 보면 굉장히 상징적인 저항이었네요.
그렇죠. 상징을 통한 저항. 그런데 그 대가는 뭐 예상하셨겠지만 엄청났습니다.
당시 조선총독부의 감시가 정말 심했을 텐데 바로 조치가 들어왔겠군요.
네, 8월 25일자 보도 나가고 나서 총독부가 바로 관련자들을 체포하기 시작해요. 한 10명 정도를요.
관련자라면 기자들인가요?
네, 사건을 주도했던 동아일보 체육부 이길용 기자, 그리고 우리가 아는 소설가 현진건 선생이 당시 사회부장이었고요. 신낙균 사진부장, 또 사진 수정했던 이상범 화가, 그리고 송진우 사장까지.
아, 주요 인물들이 다 포함됐네요. 근데 이게 법적으로 뭔가 처벌할 근거가 있었나요? 국기를 지웠다는 게?
사실상 법적인 근거는 없었어요. 마땅한 처벌 조항이 없었죠. 그런데도 그냥 잡아다가 40일 동안 구금하고 그 과정에서 고문도 자행됐다고 합니다.
아니, 법적 근거도 없이요? 그냥 폭력으로 누른 거네요.
그렇죠. 식민 권력의 민낯이죠. 그런 상징적인 저항조차 용납하지 않겠다는 강력한 어떤 경고였던 셈입니다.
듣기만 해도 당시 언론인들이 느꼈을 공포가 상상이 안 가네요. 그럼 개인적인 처벌 말고 언론사 자체에도 타격이 컸겠어요.
엄청났죠. 일단 개인적으로는 송진우 사장, 김준현 주필, 설일식 편집국장 같은 분들이 강제로 사임당했고요.
아, 자리에서 물러나야 했군요.
네. 그리고 이길용 기자나 현진건 선생 같은 핵심 인물들은 다시는 언론 활동을 하지 않겠다는 서약서까지 써야 했어요.
아, 언론인의 생명을 끊어버린 거네요, 사실상.
그쵸. 그리고 동아일보는 8월 29일자로 무기한 정관 처분을 받습니다. 신문 발행이 중단된 거죠. 자매지였던 신동아는 아예 폐간되어 버렸고요.
무기한 정관의 폐간까지, 와. 민족의 자긍심을 지키려던 그 행동 하나가 언론사의 존립 자체를 뒤흔든 거네요.
네, 결국 언론을 탄압해서 어떤 민족적인 구심점 같은 걸 약화시키려는 의도였다고 봐야겠죠.
이 사건의 중심에 있었던 이길용 기자님은 그 후 어떻게 되셨는지 궁금하네요. 그 용기가 제대로 평가받았을까요?
아, 안타깝게도 이길용 기자는 1950년 6.25 전쟁 중에 납북되셨어요. 그래서 오랫동안 좀 잊혀졌다가 네, 그래도 다행히 시간이 많이 흘러서 1990년에 건국훈장 애국장이 추서되면서 그 공적이 공식적으로 인정받았습니다.
아, 그러셨군요. 아, 다행이네요, 그래도.
네, 그리고 1989년부터는 이길용 체육기자상이 만들어져서요. 매년 우수한 체육기자들에게 시상하고 있고 2017년에는 손기정 기념공원에 흉상도 세워졌습니다.
아, 늦게나마 그 용기와 언론 정신을 기리게 되어서 정말 다행입니다.
그쵸.
네. 오늘 이렇게 쭉 이야기를 나눠보니 일장기 말소 사건이 그냥 하나의 해프닝이 아니라 정말 억압적인 현실에 맞섰던 선수와 언론인들의 용기, 그리고 그에 따랐던 가혹한 탄압이 얽힌 아주 복합적인 역사라는 걸 다시 한번 느끼게 됩니다.
맞아요. 작은 상징 하나가 이렇게까지 큰 의미를 갖고 또 엄청난 파장을 일으킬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강력한 사례죠.
정말 그렇네요. 유니폼에 달린 작은 국기 하나가 그렇게 강렬한 감정을 불러일으키고 목숨을 건 행동까지 하게 만들 수 있다는 게.
네, 상징이 가진 힘이 얼마나 대단한지를 보여주는 거죠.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어요. 오늘날 우리에게는 또 여러